저는 옛날에 공부를 할 때 약간 스타일이 좀 돌진한 스타일이에요. 저는 약간 도전 정신이 좀 많이 투철해요. 진짜 많이 투철합니다. 옛날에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은 우리 공사장에 보면 시멘트로 하수구 같은 거 하는 거 있잖아요. 이 시멘트. 이거 엄청 큰 거 있었어요. 빠지면 못 올라와요. 이게 쫙 이렇게 연결돼 있는 수로가 있었어. 쫙 이렇게 연결돼 있는 수로가 있었는데 이걸 뛸 수 있나 없나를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안 되는지 알면서 저는 뛰었어요. 뒤집어냈어요. 그래놓고 내가 한 말이 있습니다. 절대 안 된다 이거 너희들은. 붕 뛰었는데 처박았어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그 주식도 그런 식으로 했어요. 저돌적으로. 그래갖고 금방 깡통됐죠. 금방 깡통됐는데 그러니까 이대로 포기하기에 너무나 짜증도 나고 너무나 억울하고 계속 했다가 결국은 깡통이 돼가지고 이제 포기를 하려고 포기를 했어요. 모든 걸 포기를 했습니다. 나는 자연인이 될 거야. 다 포기하고 다 내려놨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달라지더라. 다 내려놔니까 나는 이번 생에는 그냥 혼자서 산에 가서 토끼나 잡아먹고 살아야 되겠다. 버섯이나 길러서 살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리고 내가 출발하려고 했는데 거기서 턴이 되더라. 다 내려놔니까 내가 이제 갈 데가 생겼거든. 내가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자연인이라는 목적이 생겼어요. 그거는 내가 돈 한 푼 없어도 언제든지 내가 갈 수 있어요. 한 달 정도, 뭐 며칠 정도만 먹고 살 수 있는 돈 100만 원 있으면 돼. 이제 갈 데가 생겼으니까 거기는 언제든지 가면 돼. 언제든지. 진짜 진짜 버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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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진짜 못 버틸 때 가면 돼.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달라지더라는 거지. 그때부터 한 2년 동안에 갑작스런 수직 상승이 나오고 모든 게 달라지고 이때까지 쌓였던 그 경험, 그때부터 쌓기 시작했던 경험치들이 엄청나게 빛을 발해서 지금 내 자리까지 바로 수직으로 올라오고. 올해 그때 당시로 제가 이제 포기를 하려고 여러 번 했는데 갈 데가 있으니까 그때 제가 한 100만 원 정도로 50만 원, 100만 원으로 계속 제가 연습을 했거든요. 연습이 아니죠, 그냥. 솔직히 말하면은 라면값이라도 벌어야 되니까 100만 원 가지고. 그렇게 연습해서 연습하고 연습하고 연습했던 1, 2년이 한 2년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그때 그걸 안 했으면 지금의 제가 없어요. 왜 그때 쌓였던 경험치가 한 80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방송하면서 쌓였던 경험치가 한 5 정도 돼요. 엄청나요. 근데 그 5가 경험치라는 게 그래요. 레벨하고 우리가 게임하면 레벨하고 똑같아요. 올라가는 속도가 예를 들어서 한 70%까지는 금방 올라갑니다. 70까지 금방 올라가요. 근데 70에서 80 안 올라가요. 80에서 한 85까지, 82까지 그러니까 80에서 81에서 82까지 올라가는 이게 이때까지보다 더 커요. 안 올라가요. 절대로. 저도 그랬어요. 안 올라가요. 저는 이랬어요. 20, 30%를 포기를 해버려요.
와우.
사람들이 주식하면서 100%를 원합니다. 내가 10개를 사면은 10개를 이렇게 사면은 10개가 다 수익 나야지 만족을 해요. 나도 그랬어요. 분명히 이 앞전에 5개를 수익 냈는데 1개를 손절 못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뭐냐면은 이 중에서 손실 나는 3개를 잘라버리면은 새로운 10개가 생겨요. 쉽게 말하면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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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 손절, 손절 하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또 10개를 할 수가 있는데 손절을 안 하면 여기서 매매가 멈춰버립니다. 묶여버립니다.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30%를 인정을 해라. 내가 실패하는 30%를 인정을 하면은 계속적으로 생기고 또 여기서 또 30% 인정하고 또 그 다음에 10개에서 또 30% 인정하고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은 된다. 그러니까 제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올라가지 않는 경험, 퍼센테이지로 올릴 필요가 없이 그냥 고까지 하고 포기를 해버리니까 엄청 편해요. 엄청 편합니다. 매매는 여러분들 바퀴와 같아요. 바퀴. 이렇게 영역이 있다 칩시다. 여기가 매수, 그죠? 익절, 만약에 손절입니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익절하고 매수해서 익절하고 익절은 잘해요. 그죠? 근데 이 손절을 못 하거든요. 그럼 이 손절을 못 하면은 이게 이렇게 굴러가야 됩니다. 이렇게 굴러 굴러 가야 되는데 이게 안 가는 거예요. 이게 톱니바퀴에 대해서 굴러가야 되는데 안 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 손절을 안 한다 생각해 보세요. 손절을 안 하면은 여기서 매매가 멈춰집니다. 나는 손절 안 해요. 매수하고 수익 내고 매수하고 수익 내고 매수하고 수익 내는데 여기서 매매가 6개월간 멈춥니다. 1년간도 멈추고요. 3개월간 멈춰버려요. 안 돌아가요. 이 영역이 돼버립니다. 안 돌아가요. 이게 이렇게 계속 굴러가야 되는데 그 매수, 익절, 매수, 손절 이러면서 자금이 계속 굴러가야 돼. 자금이 묶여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손절을 잘 해야 돼요. 이 말이 그 말이에요. 30%를 포기하면은 손절 나오는 10개 중에 손절 나오는 3, 4개를 포기하면은 계속적으로 10개를 내가 매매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된다 1번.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실컷 매매 잘하고 불려가다가 물리면은 장투, 물리면 장투, 불려가다가 물리면은 장투. 그래서 그러니까 이해는 내 실전을 못한다. 그게 경험이에요. 경험이 있어야 저렇게 물려받던 경험들도 다 경험입니다. 그게 있어야 이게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엊그저께 여러분들 모나미 손절했죠. 모나미 손절하고 코리아에서 갈아탔죠. 왜? 다시 그게 돌아가도록 만드는 거예요. 손절함으로써 난 다시 자금이 생겼고 그 자금을 가지고 모나미보다 월등히 좋은 종목으로 갈아탄 거예요. 물론 기본적으로 이제 본인만의 그 확신이 있어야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모나미 그때 뭐 200만 원 손절했나요? 그리고 오늘 800을 벌었잖아요. 손절만 해서 굴러간다. 그 자자자자 장대양 보면 내가 그랬잖아요. 100만 원 가지고 1년을 해봐라. 아까 누가 그러더라고요. 단테님 어떻게 해서 성공했습니까? 100만 원 가지고 1년을 해보면요, 그 70%의 확률이 생겨요. 어차피 갈아타는데 또 떨어져도 그거 손실 나는 그 30%, 내가 포기하는 30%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갈아탔는데 떨어지는 경우가 연속으로 3번을 생겨도요, 어차피 그 확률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30%. 내가 버리는 30%.
그럼 먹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먹을 때는 7번을 더 먹는단 말이에요. 갈아타는데 더 떨어지는 거는 본인이 아직까지 그 종목을 구분할 수 있는 눈이 아직 안 뜨였어 그래요. 안 뜨였어. 오케이? 주식은 그 2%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이 막 기법이나 이런 거는 다 고만고만이에요. 지금 봐봐라 여러분들. 그러니까 승률이 70% 나오기 전에는 매매를 하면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했잖아요. 방법이 없어요. 농구공을 주고 농구를 잘하는 방법은 그 농구공 가지고 드리블 연습, 슛 연습을 수천 번, 수백 번 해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기법을 들어봤자 본인이 연습을 안 하면은 그건 내게 안 되는 거예요. 효도로인테 여러분들 만약에 효도로인테 운동 배워보세요. 효도로인테 배웠다고 싸움 잘합니까? 본인이 그 기술을 연습을 해야 돼. 한번 10분만 보여주고 아 저렇게 하는구나 한 3번 해보고 학교 짱인테 가가지고 마 덤비라 어떻게 되겠습니까? 효도로인테 암바 배워가지고 한 3번 연습해보고 길 가다가 건다리한테 가가지고 니 건다리가 한 붙자 어떻게 되겠노? 그게 내가 그랬잖아요. 연습을 하는 게 내가 100만원 가지고 연습해라는 게 그거예요. 연습하는 동안에도 깡통이 두세 번 됩니다. 예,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1년 동안에 싹 소액으로 그 경험치를 쌓은 다음에 해라 이 말이죠. 충분히 연습하고 덤벼야지. 응? 주식이라는 게 그런 깡패 같은 놈들이에요. 다 그래요. 여러분들 계좌 두드려 패고 있어요. 배워가지고 연습해가지고 시장에서 덤벼야지. 단테는 지금 아프리카TV에서 주식 전문가를 8년을 방송하고 주식 경력이 10년도 넘어요. 그런데도 겸손하게 저는 70%라고 그러잖아. 그지? 30%는 인정해라 그러잖아. 겸손하게. 저보다 못하는 사람들도 승률 90%라고 합니다. 지들은. 저보다 여러분들 경험치가 월등히 작잖아요. 월등히 경험치가 작은 사람들이 뭘 그래 자신감이 있습니까? 저도 지금 보면은 오후장에 깨먹고 오후장에 손절하고 그러는데, 초보자분들은 이 주식이라는 걸 성공하고 싶으면은 주식이 시험이다 생각하시고 시험 공부를 1년을 하세요. 야, 이건 나가 주식이라는 중요한 시험이 있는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1년간은 공부를 해라. 아시겠습니까? 아셨죠?